안녕하십니까. 에, 오늘은 가사를 새로 바꿔 쓴 신 육이오 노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북한의 기습 남침으로 비극적인 육이오 전쟁이 일어난 지 꼭 육십구 년이 됐습니다. 북한이 기습 남침해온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부터 정전협정이 체결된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까지 삼 년 남짓한 기간 동안의 전쟁으로 우리 전국토는 잿더미가 됐고 우리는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인명피해를 입었습니다. 국군 십삼만 팔천여 명이 전사했습니다. 부상 사십오만 명, 포로 팔천, 팔천여 명이나 됐습니다. 경찰은 전사 삼천백 명, 아, 실종 칠천여 명, 부상자 또한 칠천 명 가까이 됩니다. 남북으로 흩어진 이산가족이 천몇 명이나 돼서 육이오 전쟁의 피해를 입지 않은 사람이 없을 정도로 우리 모두의 가슴에 한 맺힌 비극으로 남아 있습니다. 전쟁 비극에 휘말린 한국을 지키기 위한 유엔 참전 십육 개국의 희생자들은 미군 삼만 사천여 명을 비롯해서 모두 삼만 칠천구백여 명이 이 땅에서 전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은 육이오 한국전쟁은 미국이 남한을 사주해 일으킨 북침 전쟁이라고 어거지를 부리며 터무니없는 주장을 펴왔습니다. 그러나 북한 측의 터무니없는 주장은 천구백구십사 년 유월 당시 옐친 러시아 대통령이 김영삼 대통령에게 넘겨준 비밀 외교 문서가, 문서가 공개됨으로써 북한이 소련에 매달려 철저하게 준비했던 남침 전쟁이었다는 사실이 국제사회에 폭로됐습니다. 러시아의 비밀 문서가 공개되자 북한이 주장해오던 북침론은 사실상 자취를 감추게 됐습니다. 그러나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북한이 터무니없이 주장하다가 자취를 감춘 엉터리가 우리 한국 사회에 아직까지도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최근 인터넷을 통해 희한한 일이 번지고 있습니다. 육이오 노래의 가사를 바꾼 신 육이오 노래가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정인보 작사, 김동진 작곡으로 돼 있는 육이오 노래 원곡은 많이들 아시는 대로 아 잊으랴 어찌 우리 이날을, 조국을 원수들이 짓밟아 오던 날을, 맨주먹 붉은 피로 원수를 막아내어 발을 굴러 땅을 치며 의분했던 날을, 이 일절을 신 육이오 노래에서는 아 잊으랴 어찌 우리 그날을, 조국의 산하가 두 동강 나던 날을, 동포의 가슴에다 총칼을 들이대어 핏물 강이 되고 주검산이 된 날을, 이렇게 바꿨습니다.
원 가사는 조국을 북한 공산 집단이 침략하고 짓밟았기 때문에 우리는 맨주먹 붉은 피로 원수를 막아냈고 분을 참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신 육이오 노래는 침략자가 누구인지, 동포의 가슴에 총칼을 들이댄 자가 누구라는 것인지 주어가 없습니다. 주어를 싹 빼버렸습니다. 이 절은 아 잊으랴 어찌 우리 이날을, 불의의 역도들을, 맷도적 오랑캐를 하늘의 힘을 빌어 모조리 쳐부수어 흘려온 값진 피에 원한을 갚으리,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이것을 아 잊으랴 어찌 우리 그날을, 동포 형제를 원수로 만든 그날을, 그들을 결의의 이름으로 부수고 또 부수어 선혈에 흘린 피 헛되지 않게 시리 라고 고쳤습니다. 그러니까 이 절에서는 동포 원수를, 동포 형제를 원수로 만든 그들을 까부수자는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까부수자는 대상인 그들이란 미 제국주의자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어, 김대중과 노무현 좌파 정권 때부터 원래 육이오의 노래가 금지곡이 됐다는 사실조차 아는 분들은 별로 없었을 겁니다. 그러나 십 년 동안이나 원 가사와 곡을 금지곡으로 묶어놨다가 새로 노랫말을 지었다는 것이 북한 공산 집단의 남침 사실과 전쟁 범죄 사실을 슬며시 빼버리고 동포 형제들을 원수로 만든 자들은 미 제국주의자들이니까 그들을 까부수자는 메시지를 담아서 친북, 반미 가사로 바꿔버린 겁니다. 세계에 공개된 역사 사실도 거꾸로 엮어놓고 식귀는커녕 논리도 주어도 없고 저급한 말장난 수준의 가사를 써서 신 육이오 노래라고 했다는 것부터 이해할 수 없습니다. 친북 좌빨 정권은 전부터 북한이 기습 남침했다는 역사 사실을 숨겨주고 무엇이든지 북한이 불리한 것은 감춰주고 감싸 안으며 저들이 유리하도록 최선을 다하는 충견 노릇을 해왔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는 일입니다. 인터넷에는 노무현 정권 때인 이천오 년에 신 육이오의 노래를 만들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용역을 받은 사람은 역사적 사실을 기초로 해서 북한의 기습 남침 때문에 빚어진 엄청난 비극에 치를 떨며 분노한 원로 대가의 글에 사실조차 조작 왜곡하고 주체와 주어도 없는 글을 써서 개치를 하고도 양, 양심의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았을까 궁금합니다. 글을 쓴다는 사람이면 최소한의 양식과 예의, 그리고 글을 쓰는 사람들끼리의 윤리와 질서는 지켜야 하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나는 육이오 노래가 신 육이오 노래로 개작되면서 뭣도 아니고 뭣도 아닌 모습이 된 것을 보면서 나보다 나은 문화, 예술, 문명, 정신세계에 대한 반감과 시기, 질투심이 심이 작용해서 닥치는 대로 파괴한다는 반달리즘을 떠올렸습니다. 탈원전, 사대강 보철거, 재벌 흔들기, 안보 국방 허물기, 교육 퇴보, 역사 퇴행 등을 보며 내가 이룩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한 반감과 열등감에서 나온 파괴 망상 같은 것이 작용하는 건 아닌가 하는 쓸데없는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예, 오늘은 가사를 바꿔서 새로 쓴 신 육이오 노래와 관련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